자, 양옆으로 조금 제 옆으로 좀 와주시고요.
아, 어우, 야, 얘가. 어우.
자, 준비.
어우, 얘가.
양옆으로 좀 와주세요.
야, 진짜 궁금하다 이거.
선 좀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와, 진짜 진지해.
자, 저희가 좀 잡을게요. 자, 준비.
어우, 귀신 등.
야, 단판입니다.
어우, 야, 이거 진짜.
자, 이거는 또
자존심 대결이다.
야, 이거 보기 힘든 건데.
딱 넘어가면 불이 들어오는 거죠.
이거는 정말 보기 힘든 대결이에요.
와, 진짜 처음 봐.
자, 시.
노익장을 가셔줘요.
자, 시.
기립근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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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이거는. 아, 이거는. 어! 아, 이거는. 아, 이거는. 아, 이거는. 어! 야! 아! 야! 아! 와, 종국이도 무지하게 센데.
와, 이거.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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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